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싱그러운 여름 햇살 가득 담은 아오리사과. 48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절호의 기회. 아삭하고 상큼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 썸머킹 사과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5kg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세요. 4위입니다. 여름 햇살 가득 머금은 초록 사과, 아오리 썸머킹 풋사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kg 넉넉한 구성에 56% 놀라운 할인. 신선하고 달콤한 맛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놓치면 후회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달콤함이 폭발하는 여름 사과, 썸머킹 아오리 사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kg 중과 한 박스를 22% 할인된 가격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여름 햇살 가득 담은 아오리 사과. 25년 햇사과의 아삭함과 상큼함이 입안 가득 퍼져요. 누적 판매량 1위의 맛, 지금 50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싱그러운 여름맛, 아오리사과 썸머킹. 10kg 대용량 특가로 38% 할인된 39,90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시원한 꿀과즙 가득한 썸머킹 사과.